자, 그리고 우리 남자의 몸으로 우리 뉴 골드를 만드신 우리 엄태욱 사장님, 나오시죠. 자, 우리 부산 센터장이에요. 네. 자, 박수를 한번 해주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산에서 사업하고 있는 사장님하고 똑같은 액티브 에이전시 엄태웅이라고 합니다. 예, 이제 부산의 센터 이렇게 열린 지도 한 2달이 됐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부산 센터가 어떻게 변할지는 제 머릿속에 지금 그림이 그려집니다. 저도 이제 네트워크를 한 지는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원래 하던 일이 밤에는 횟집에서 일을 했고 낮에는 밀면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네트워크를 알게 되면서 처음으로 이제 열심히 해서 돈을 벌게 된 계기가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인데 누가 하는 거냐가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냥 제가 이렇게 네트워크를 접해보면서 저한테 적성에 가장 잘 맞는 게 네트워크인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늦게 피는 꽃은 있어도 피지 않는 꽃은 없다고 엘에스피가 사장님들이 포기만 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고요. 항상 사장님 꽃 피는 그날까지 항상 열심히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